그래서 한참 동안 이 쥐를 관찰하던 마술사가 쥐를 불쌍히 여겨서 쥐를 고양이로 변신시켜 주었습니다. 그런데 쥐로 변신한 고양이가요, 이번에는 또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개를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고양이가 된 쥐를 또 불쌍하게 느낀 마술사가 다시 한번 마술을 사용해서 이 고양이가 두려워하던 개가 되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개가 된 이 고양이는 개가 되자마자 또 무언가를 두려워합니다. 이번에는 호랑이를 두려워합니다. 마술사가 불쌍해서 다시 한번 마술을 일으켜서 이 개를 다시 한번 호랑이로 변신시켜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호랑이가 된 개는 무엇인가를 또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이번엔 무엇일까요? 사냥꾼의 엽총입니다. 그래서 이 마술사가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내가 아무리 해봤자 이 두려움이 끝나지 않으므로 너는 별 수 없는 쥐새끼다. 다시 쥐로 돌아가거라. 그래서 다시 쥐로 돌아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기드온이 사사의 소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그리고 끝까지 극복해야 할 것은 바로 두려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기드온을 찾아간 장면 자체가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들을 두려워해서 움츠러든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기드온을 가리켜서 하나님은 큰 용사라고 부르셨습니다. 세상적인 기준처럼 힘이 세고 싸움에 능하고 용감무쌍한 전사가 아니라 하나님 손에 붙들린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큰 용사입니다. 사람의 중심, 곧 속마음을 보시는 하나님은 사람의 조건을 활용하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마른 막대기로도 기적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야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신다고 했을 때 이것은 결과를 책임지신다는 뜻입니다. 내가 그 일을 죽어도 못할 것 같은데 나보고 결과까지 책임지라고 하면 누가 선뜻 나서서 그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하고 그 일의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면 됩니다. 이것이 순종이고 믿음이고 소망입니다. <clears throat> 기드온은 자신에게 주어진 소명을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정말 하나님이 맞는지 한번 그것을 확인하자고 했습니다. 그 방식은 기드온이 예물을 준비하고 다시 와서 내가 그 준비한 예물을 드릴 때까지 기다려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도대체 그 예물로 어떤 제사를 드리려고 했는지 그것은 잘 모르겠지만 아마도 기드온은 자신이 준비한 이 예물을 이 하나님의 사자가, 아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받으시는지를 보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기드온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정말 임하는지를 확인하고, 그리고 나와 함께 하겠다고 하신 하나님이 정말로 그런 것인지를 한번 확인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사실 이런 기드온의 모습은요, 아주 오래전 모세와 굉장히 비슷합니다. 모세는 불이 붙었지만 타지 않는 떨기나무에서 자신을 출애굽의 지도자로 부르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원래는 거부하고 싶었습니다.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살려고 도망쳐 나온 그 애굽으로 다시 간다는 것은 자살 행위와 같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하나님의 부르심을 회피하기 위해서 핑계를 댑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들고 있는 지팡이가 뱀이 되기도 하시고 또 다시 지팡이로 바꾸기도 하셨고, 모세의 손을 자기 품에 넣었다가 뺐더니 나병에 걸렸다가 이걸 다시 집어넣었다가 빼니 정상으로 돌아오게도 하셨고, 또 말을 잘 못한다고 하니까 대변인 역할을 할 형 아론까지 준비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도 모세가 자꾸 핑계를 대려고 하니까 출애굽기를 보면요, 하나님이 노하셨다는 표현이 나와요. 화를 내셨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모세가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지 못하고 이제 애굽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런 모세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자손이 출애굽을 하게 하셨고 사십 년이 지나서 출애굽 이 세대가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하셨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눈에 보이는 증거로 자꾸 확인하고자 하는 기드온의 모습은요, 믿음이 연약한 모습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 기드온의 심중에는 정말로 자신이 사사로 부름을 받았다면 내가 한번 그 사명을 감당해야겠다는 아마 약간의 의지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는 최대한 빨리 제물을 준비해서 돌아오겠으니 하나님의 천사에게 기다려줄 것을 요청합니다. 만약에요, 의지가 없었다면 이런 요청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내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나 몰라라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안 돌아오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집에 가서 얼른 준비하고 올 테니까 그때까지 기다려달라. 이런 것을 보면 아마 그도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닐까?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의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천사도 흔쾌히 그러겠노라고, 너가 올 때까지 내가 이 자리를 떠나지 않고 기다리겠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자로부터 기다리겠다는 약속을 받고는 기드온이 집에 와서 급하게 제물을 준비합니다. 염소 새끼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여러분, 이때 염소 새끼 한 마리는 집에 있는 흔한 한 마리가 아닙니다. 기드온이요, 포도주 타작하는 곳에서 밀을 타작할 정도로 굉장히 위축된 상태였어요. 미디안 사람들이 모든 걸 다 싹쓸이 해갔으니까요. 그러면 기드온의 집에 있었던 이 염소 한 마리는 어쩌면 아끼고 아꼈던 것일지도 몰라요. 어쩌면 숨기고 숨겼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 소중한 염소 새끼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밀가루 한 에바, 약 이십 킬로그램 정도로 무교병을 만들었다고 했어요. 집에서 떡 빚어 보신 분들, 이게 뚝딱뚝딱 하면은 뭐 한 시간 안에 됩니까? 반죽도 해야죠. 이것도 좀 뭐 발효 아닌 무교병이니까 이스트까지는 안 넣어도 이게 떡 모양도 만들어야 되고, 아 이게 아무리 짧게 해도 시간이 좀 걸려요. 뭐 짐승은 잡으면 하루아침에 다 되나요? 뭐 털도 뺏겨야 되지, 뭐도 해야 되지, 피도 빼야 되지. 시간이 합치면 몇 시간은 좋게 걸릴 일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기드온이 준비한 제물의 양이요, 그 당시 가나안 사람들이 바알에게 제사를 지낼 때 드리던 제물의 양과 거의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드온은 우상에게 제물을 바치듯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준비하고 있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은 참 신앙인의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 전혀 모르는 사람이에요. 뭐 오늘로 말하면 이런 거예요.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던 사람이 하나님을 믿겠다라고 했는데 자기가 과거에 믿던 종교의 모습을 그냥 그대로 유지하는 거죠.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 이렇게 안 하잖아요. 이걸 합장하고 기도한다고 생각해서 어머 저 사람 이상한 사람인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어요? 기드온이 그냥 요즘식으로 말하자면 그런 식으로 하나님을 섬기려고 했다는 것이죠. 도대체 하나님은 왜 이런 사람을 사용하시려고 했던 것일까요? 정말 이스라엘에 인물이 없어서, 사람이 없어서, 쓸만한 사람이 하나도 없어서 좋은 사람 중에 고르고 고르는 게 아니라 나쁜 사람 중에, 자격 없는 사람 중에 고르고 골라서 과연 기드온을 고르셨을까요? 참 볼썽사나운 모습을 가지고 있는 이 기드온, 게다가 시간까지 낭비하면서까지 하나님은 오래 참고 기다리셨습니다.
마침내 기드온이 제물을 준비해서 가져오니까 그것을 여기 있는 바위 위에 놓고 또 너가 준비한 국까지도 그 위에 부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서는 지팡이 끝을 내밀었는데요. 성경을 보면 지팡이에서 불이 나오지 않고요, 지팡이는 제물을 가리켰고 그 제물이 놓여있던 바위에서 불이 올라와서 이 제물을 다 불태웠다라고 했습니다. 아마 기드온이 굉장히 충격을 받은 그 순간에 여호와의 사자는 그 자리를 떠난 것으로 보입니다. 이 기적을 통해서 기드온이 그렇게 구하던 하나님의 표징이 나타났습니다. 자, 이 장면을 보고 있을 기드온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자기 눈앞에서 바위에 있던, 바위에 있던 이 제물들이 다 젖어 있었는데 불이 갑자기 나와서 이것을 다 불태웠을 때 여러분, 이 불이 무엇을 상징할까요? 기드온에게 있는 의심을 태워버릴 불을 상징합니다. 보기에는 제물이 탄 것처럼 보이지만 활활 타오르는 불이 하나님의 능력을 상징한다면 그 하나님의 능력이 의심하고 있는 기드온의 마음을 완전히 지져버린 거예요. 태워버린 거예요. 흔적도 안 남게 만들어버린 겁니다. 그러면서 기드온의 마음속에 야, 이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진짜 미디안하고 해볼만 하겠구나 하는 믿음이 생겼을 것입니다. 도대체 왜 하나님은 구태여 이렇게까지 귀찮게 이런 일을 벌이시는 것일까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세상에 어느 신도요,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자기를 버리지 않습니다. 자기를 위해서 인간을 이용하지 인간을 위해서 자기를 버리는 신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항상 역설의 은혜를 베푸는 분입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쉬운 길이 있고 쉬운 방법이 있어요. 너 할래? 아니요. 땡. 너 할래? 아니요. 땡. 하나님은 이렇게 치워버리면 돼요. 안 할래요? 치워버리면 됩니다. 근데 하나님은 항상 그렇게 하나님 입장에서 쉽고 편한 길이 아니라 사람 입장에서 쉬운 방법을 택하십니다. 하나님께는 불편한데 사람에게는 보다 쉬운 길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이 오늘 성경에서는 인내하시는 하나님으로 나타납니다. 어떻게든 소명을 빠져나가려고 했던 모세를 기다리신 하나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심하고 원망하고 죄를 지어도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신 하나님이 오늘도 계속해서 의심하는 기드온이 변화되고 확신할 수 있기를 인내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소명을 주신 사람들을 기다리시는, 그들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과거에도 그렇게 하셨고요, 지금도 그렇게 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영원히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너무 오래 기다리게 만들면 안 됩니다. 결단해야 할 때는 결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여러분의 마음에 확신이 들지 않으면 여러분 솔직하게 기드온처럼 하나님 증거를 보여주세요 라고 요구하셔야 됩니다. 증거를 보여달라는 것이 꼭 믿음 없는 것만은 아닙니다. 때로는요, 분명한 증거로 인하여 확신을 갖고 앞으로 달려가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불로 응답하셨던 것처럼 어느 날 내가 말도 안 되는 것을 요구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걸 응답해 주심으로써 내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나를 지켜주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요, 중고등학교 때 얼토당토 안 되는 걸 가지고 하나님하고 뭐 이건 내기라고 하기도 그렇고 씨름이라도 하기, 하기가 좀 그런데, 고등학교 때는 야간 자율학습이 있었거든요. 제가 여기 가까운 선인고등학교를 다녔으니까 거기 이제 뭐 학교에서 아홉 시, 아홉 시 반, 때로는 열 시에 끝나고 내려오면은 막 동인천 쪽부터 학생들이 버스를 다 꽉 타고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버스를 몇 대나 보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집에 언제 가요? 그러면은 뭐 하나님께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는 거죠. 하나님, 빈 버스를 보내주시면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버스가 빈 게 와요. 아니, 너무 너무 희한해요. 하나님, 이번에 앉아가게 해주시면 어떻게 하겠습니다. 아니, 그럼 자리가 나요. 아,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니, 그러니까는 이거는 뭐 사실 기도라고 하기도 그렇고 이걸 뭐 요구로 하기도 그렇고 뭐라고 말을 하기는 어려운데, 근데 학생 때 이런 식으로 하나님하고 뭐 이런저런 일들을 많이 했어요. 뭐 이렇게 해주시면 저렇게 하겠습니다. 저렇게 해주시면 저렇게 하겠습니다. 뭐 이런저런 일들이 있어요. 지금 생각해 보면 기드온 같은 얼토당토 안 되는 짓을 한 거죠. 근데 저에게는 그때는 그게 굉장히 절박한 문제였어요. 그때 그 십 대 청소년에게는 내가 지금 버스를 타고 집에 빨리 가느냐 못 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으니까 저는 그냥 그 학생 수준에 맞게 그렇게 기도했고, 그러면 신기하게 빈 버스, 빈자리가 나타나더라 하는 것이었죠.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구하는 게 차라리 더 솔직합니다.
그건 창피한 게 아니에요. 각자의 믿음이 다르니까요. 믿음의 크기도 다르고 믿음의 정도도 다르고 다양하니까 아, 내가 만난 하나님을, 아, 내가 만나기 원하는 하나님을 솔직하게 고백하고 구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것이죠. 중요한 것은 무엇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의 하나님으로 나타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처럼 하지는 마세요. 여러분, 빈 버스 빈자리 구하듯이 했는데 안 돼가지고 아유 왜 나는 안 돼? 이렇게 하지 마세요. 너무 무지막지한 일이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어쨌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하고 응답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인내와 은혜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꼭 알맞게 나타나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기드온은 제단에 불이 내리는 사건을 통해서 자신을 찾아온 분이 여호와의 사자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만났다는 것 때문에 큰 충격과 슬픔에 빠집니다. 사실 이런 반응은 구약 성경 입장에서 보면 아주 맞는 반응이에요. 왜냐하면 구약 성경에서는 여호와를 보았거나 아니면 여호와의 사자를 구, 보았다는 것이 사실 굉장히 구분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내가 만난 게 여호와의 사자인지 아니면 여호와 하나님인지 이걸 명확하게 구분하기가 참 어려워요. 그래서 구약 성경 전통에는 어떤 게 있냐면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면 이 사람은 죽는다. 왜 그런지 아세요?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그래요. 사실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게 뭔지도 정확하게 규정하기 어려워요. 해석이 잘 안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모세도 그랬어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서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러세요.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성경에 뭐라고 나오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지나갈 때 하나님의 손으로 모세를 덮었다가 하나님이 그것을 거두셨을 때 이런 표현이 나와요. 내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이렇게 하셨어요. 사실 이런 표현은 하나님을 의인화한 거예요. 사람이 아닌데 사람인 것처럼 성경이 우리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묘사한 거죠. 어쨌든 구약 성경 전통에서는 사람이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불가능한 거예요. 이건 보면 그냥 죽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영광이 너무 커서.
그래서 저도 나중에 이제 우리가 천국에 가면 하나님의 임재를 바로 느낄 텐데 왜 어떤 걸까? 뭐 그때 가봐야 알겠죠? 혹시 먼저 가신 분은 저에게 신호를 좀 주시면 제가 여기서 설명을 어떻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모르겠는데요. 어쨌든 다 알 수는 없어요. 근데 기드온 자신이 내가 이제 하나님을 봤으니 나는 이제 죽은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기드온이 하나님을 잘 모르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약에 처음부터 기드온을 죽이려고 했다면 애초부터 기드온에게 계속해서 용기를 주실 이유가 없어요. 변화를 기다리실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죽을 거라고 슬퍼하니까 곧바로 이십삼 절에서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때의 기드온은 굉장히 영적으로 낮은 수준에 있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대면하면 죽는다는 사실은 맞지만 하나님이 그를 죽이기 위해 찾아오신 것이 아닌 것을 분명히 알 텐데 이렇게 반응하고 있는 모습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사실 우리라고 별 뾰족한 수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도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을 때 왜 찾아오셨는지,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도대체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날마다 나의 영적인 상태는 어떠한지, 나하고 하나님하고 대화하는데 문제는 없는지 여러분들 점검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깨어있는 우리 신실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신을 안심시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기드온이 오늘 이십사 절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다고 했어요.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위해서 제단을 쌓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만남을 기념하겠다는 뜻입니다. 노아는 홍수 이후에 방주에서 나오자마자 여호와를 위해 제단을 쌓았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도착하자마자 제일 먼저 제단을 쌓았고요. 이사를 할 때마다 제단을 쌓았습니다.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이 죽은 다음에 처음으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나타나신 곳에 제단을 쌓았습니다. 야곱은 집을 떠났다가 나중에 처자식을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오던 중에 하나님께서 수십 년 전 고향을 떠날 때 자기에게 처음 나타나셨던 그 베델에 가서 제단을 쌓았습니다. 모세는 아론과 훌의 도움으로 아말렉과의 전투가 끝날 때까지 이 팔을 들었던 그곳에 여호와 니시라는 이름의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기드온은 오늘 이곳에서 여호와 살롬, 이제 히브리어 특성상 여호와 샬롬이라고 해도 되고 여호와 살롬이라고 해도 되는데요, 여호와 살롬이라는 이름의 제단을 쌓았습니다. 이게 뭘 말하는 걸까요? 기드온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방향을 전환했다는 뜻이에요. 이 제단을 쌓기 전까지는 할까 말까 망설였다면 그가 이 제단을 쌓음으로써 나는 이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라는 방향 전환을 했다는 뜻입니다. 어떻게든 부르심을 거부하려던 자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으로 살아보겠다는 결단입니다. 사람이 변화되는 길은요, 은혜와 사랑밖에 없습니다. 기드온을 품어주신 하나님이 오늘도 방황하는 영혼들, 주님께로 돌아와야 할 이들을 꼭 품어주실 것이고 기다려주실 것입니다. 말로 해서 사람이 바뀔 것 같으면 안 바뀔 사람 아무도 없죠. 정말 사람이 변하는 길은 은혜와 사랑밖에 없습니다. 기드온이 하나님을 위해 쌓은 제단의 이름을 여호와 살롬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상대방의 평안과 안녕을 기원할 때에 이 샬롬이라는 말을 쓴다고 했잖아요. 구약 성경에서 좋은 표현은 다 샬롬이에요. 그런데 샬롬은요, 상태를 말하는 게 아니라 관계를 표시할 때 훨씬 더 많이 사용돼요. 그러니까 평안과 안녕을 기원하는 말이기는 하는데 이것은 평안한 상태와 안녕의 상태를 뜻하기보다 관계 속에서 평안한 모습을 훨씬 더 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드온이 여호와 샬롬이라는 제단을 쌓았다는 건 뭐예요? 기드온 개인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다는 뜻이에요. 확장하면 앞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가 회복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죠? 미디안의 학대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되는 샬롬의 복을 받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에게 수탈당하는 농지와 동물이 해방되는 샬롬의 복을 받습니다. 마지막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서 신앙을 회복하는 샬롬의 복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샬롬은 단순하게 평안, 안녕 이것을 넘어서는 관계의 온전한 회복, 완전한 관계, 이것을 샬롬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저는 이 완전한 샬롬의 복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 여러분의 가족들에게도 임하기를 바랍니다. 평강의 하나님을 만나는 복, 평강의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는 복, 평강의 하나님과 관계를 지속하는 복, 이 복은 오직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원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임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신앙의 회복이 필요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인간의 욕심으로 환경이 파괴되고 오염으로 망가져가는 우리 모든 동식물과 자연이 살아날 수 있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샬롬의 세상을 만들어가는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십니다. 사실 우리의 순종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를 잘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책임까지 떠넘기시는 분이 아닙니다. 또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항상 참고 기다리시면서 기회를 주시는 분입니다. 그 기회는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며 항상 열려 있습니다. 누구든지 지금도 내밀고 있는 하나님의 손을 잡으면 됩니다. 심지어는 생애 마지막 순간에라도 그에게 내미시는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면 됩니다. 저는요, 이 세상에 부끄러운 구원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런 표현은 저는 합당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아니, 마지막 생애의 순간에 그런 복을 못 받고 세상을 떠나는 사람도 얼마나 많은데요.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데 그걸 너무 폄하해서 부끄러운 구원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은 저는 좀 조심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생애 마지막 순간까지도 하나님은 손을 내밀고 계세요. 그 하나님의 손은 항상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열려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샬롬의 복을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하고 관계가 회복되어야 할 모든 사람, 그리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샬롬의 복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과 각 가정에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